지금부터 2023년 4월 5일 영화 어린이 예배 부활절 예배를 시작합니다. 기쁜 마음으로 다 함께 일어나 믿음의 영웅과 위대한 이야기를 율동하면서 찬양합시다.
주 음성 들려오네. 나와 함께 하시는 주, 작고 약한 나를 세우신 능력, 주님의 놀라운 사랑, 어두운 밤이 찾아와도 결코 결코 나는 두렵지 않아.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주님 손잡고 나가면 나는 믿음의 영웅 주와 함께 싸우리라. 물리치리라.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들리지 않니 내 심장이 뛰는 소리 쿵쾅쿵쾅쿵쾅 뜨겁게 불타오르네. 두 어깨 쫙 펴고 외쳐봐. 강할 자 없는 무적의 용사 빰빰빠밤빰빰 멋지게 날아오르네. 주와 함께 세상 끝까지. We are hero. We are hero. We are hero.
모두 자리에 앉아 경건한 마음으로 두 손 모으고 조용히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예수 부활했으니를 찬양하겠습니다.
예수 부활했으니 할렐루야, 만민 찬송하여라 할렐루야. 천사들이 즐거워 할렐루야, 기쁜 찬송 부르네 할렐루야. 대속하신 주 예수 할렐루야, 선한 싸움 이겼네 할렐루야. 사망 권세 이기고 할렐루야, 하늘 문을 여셨네 할렐루야. 마귀 권세 이긴 주 할렐루야, 왕의 왕이 되셨네 할렐루야. 높은 이름 세상에 할렐루야, 널리 반포하여라 할렐루야. 길과 진리 되신 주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부활 생명 되시니 할렐루야. 우리 부활하겠네. 할렐루야.
다 함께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허주영 전교부회장이 우리를 대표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을 기념하며 하나님 아버지와 놀라운 구원의 역사에 감사와 찬양을 올립니다. 우리의 추악한 모든 죄악을 담당하시고 십자가에서 돌아가신 예수님께서 사흘 만에 다시 사심으로 모든 어둠과 죽음의 권세를 깨트리심을 찬양합니다. 하나님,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릴 때 그리고 드린 후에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 돌아가 주신 일을 항상 기억하며 살아갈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오늘 말씀을 전해주시는 강주영 목사님께도 큰 은혜 내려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마태복음 20장 28절 말씀입니다. 성경 봉독은 양은서 전교 어린이 부회장이 하겠습니다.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아멘.
이어서 강주현 목사님께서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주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도 우리 함께 우리 영화초등학교 친구들 함께 만나서 예배할 수 있게 돼서 너무 반갑고 또 하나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비가 많이 오고 이제 날씨가 좀 추워졌는데 우리 친구들 감기 걸리지 않도록 늘 건강하시기를 또 기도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부활절 예배로 함께 말씀을 나눌 텐데요. 오늘은 영상을 한 편을 보면서 오늘 시작을 할게요. 네, 영상을 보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Without exception, they were all starving, ill, or suffering from other reasons. 32, 조선으로 온 독일 출신 간호사. 남자 검정 고무신을 신고 한복을 입고 된장찌개를 먹으며 조선인으로, 조선인의 친구로 산 그녀. 엘리제 요하나 쇠핑, 한국 이름 서서평. 그녀가 죽자 조선인들 수백 명이 거리로 나와 오열했습니다. 어머니라 외치며. 간호사 서서평이 선교사로 조선에 온 것이 1912년이었어요. 조선인들의 참담한 삶을 보게 된 서서평은 조선인들과 한센인들의 친구가 되겠다고 결심합니다. 광주에 정착한 서서평은 전라도 일대를 돌면서 진료를 하고 조선인들을 만나는데요.
이번 여행에서 500명 넘는 조선 여성을 만났지만 이름을 가진 사람은 10명도 안 됐습니다. 남편에게 노예처럼 복종하고 아들을 못 낳는다고 속박받고 남편의 외도로 쫓겨납니다. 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이들에게 이름을 지어주고 한글을 깨우쳐주는 것이 제 가장 큰 기쁨 중 하나입니다. 서서평은 14명의 한국 고아들을 입양한 조선의 어머니이기도 했습니다. 당시 선교사 생활비가 매월 3원이었대요. 서서평은 그중 자신을 위해서 10전만 쓰고 나머지는 모두 불우한 조선인들을 위해서 썼다고 합니다.
과로와 영양실조로 사망한 서서평. 조선에서의 22년 삶. 그녀가 남긴 것은 돈 7전과 강냉이 가루 2홉, 거지에게 반을 찢어주고 남은 반장짜리 담요, 그리고 좌우명이 적힌 메모. 기억하여 기록하다.
네, 우리 영상을 한 편 보면서 우리 오늘 말씀을 시작합니다. 오늘 우리 부활절 예배로 함께 예배드리고 있고요. 우리 아마 모든 친구들은 교회에서 이번 주간이 고난주간이라고 해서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는 그런 시간을 보내고 있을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영상을 통해서 한 아름다운 우리 신앙인, 우리 또 선교사님을 만나게 되었는데, 우리 PPT를 보면 서서평 선교사님이라는 분이 계세요. 네, 이분은 원래 이름이 엘리자베스 셰핑이라는 이름인데, 이제 이 이름을 우리 한국말로 비슷하게 이제 바꾼 거예요. 그래서 서서평이다. 이름의 뜻은 천천히 평안하게, 이렇게 해서 조선의 사람들을 복음으로 주님의 사랑으로 섬기겠습니다. 이런 마음으로 우리나라에 오신 분이에요. 이분의 직업은 간호사였어요. 간호사. 그래서 한국에 와서는 우선 한 일이 13명, 14명의 한국인 고아를 입양했대요. 여자아이들을 입양을 해서 이렇게 이 아이들을 길렀고요. 또 많은 아픈 사람들을 도와주고 또 간호사들을 길러내고 또 이들에게 사람들의 병을 고쳐주면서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귀한 일을 하신 분이에요. 조선 사람들의 짐을 들어주고 또 조선 사람들의 눈물을 닦아주기 위해서 이렇게 했대요. 이분은 참 귀한 게, 여러분, 당시에 외국, 미국이나 유럽에 있던 사람들은 조선이라는 땅을 잘 몰랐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일본이나 중국을 알지 조선은 어디 있는지도 모르는 그런 곳이었고, 그런데 조선을 선택해서 왔고요. 또 만약에 오면 처음에 누구라도 수도에 가서 이렇게 일을 하길 원할 것 같아요. 서울에서 사역하길 원할 것 같은데, 이분은 저기 전라도 광주에서, 아마 그 당시에 광주는 아마 지금과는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로 척박한 그런 환경이었을 텐데 그곳에서 복음을 전하는 일을 했대요.
그분이 얼마나 귀한 일을 했는지, 그 사랑이 얼마나 컸는지 지금도 광주에 가면 길 이름이 서서평 길이라고 저렇게 써 있어요. 그래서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고 있대요. 자, 그분이 이제 아까 영상에도 나왔었는데 이런 편지를 썼대요. 미국 선교본부에 보내는 편지였는데, 이번 여행에서 500명이 넘는 조선 여성들을 만났는데 이름을 가진 사람이 10명도 안 되었습니다. 당시에 사람들에게 이름을 제대로 지어주지 않았어요. 이게 나쁘게 얘기하면 정말 뭐랄까 한 사람의 인격체로, 사람으로 제대로 취급을 해주지 않은 거지요. 그 글을 보니까 조선 여성들은 대부분 돼지 할머니, 개똥 엄마, 큰 년 작은 년 이런 식으로 이름을 불렀대요. 그리고 굉장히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으면서 살았대요. 서서평 선교사님은 이분들에게 찾아가서 예수님이 당신을 사랑하십니다. 예수님이 당신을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고 부활하셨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을 향한 놀라운 계획이 있고 하나님이 당신을 통해서 멋진 일들을, 아름다운 일들을 해나갈 겁니다. 그러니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복 있는 사람이 되십시오. 복음을 전했고요. 그들에게 이름을 지어주었어요. 예쁜 이름을 지어주고 또 한글을 깨우쳐주고 이런 일을 했어요. 이분이 평생 좀 오래 살지는 못하셨어요. 보니까 우리나라로 치면, 우리 나이로 한다면 55세에 돌아가신 거죠. 자, 그분의 머리맡에, 그 침대 머리맡에 메모로 그분의 좌우명이 써 있었는데, 성공이 아니라 섬김이다, 이런 말이 써 있었대요. 자, 왜 이분은 그런 일을 했을까요? 목사님이라면 그 당시에 미국 같은 곳은 이미 건물도 엄청나게 높은 건물이 있고 생활하기에도 정말 편하고 차도 있고 전화기도 있고 전기도 있고 모든 게 다 있는 그런 세상이었는데, 아, 나라면 미국에서 편안하게 멋지게 살 것 같은데 이분은 왜 이렇게 조선에까지 와서 이 조선에 힘들고 가난하고 또 굶주리고 병든 사람들, 비인간적인 대우를 받는 사람들을 섬겼을까? 그것은 바로 왜 성공이 아니라 섬김을 했을까? 그것은 이분이 믿는 예수님 때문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분을, 그 선교사님을 사랑하셔서 십자가를 지시고 부활하시고 새로운 생명을 주시고 희망을 주셨는데, 그 은혜가 너무 감사해서 그 은혜를 다른 사람에게도 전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에 아주 뜨거운 열정이 생겨서 이 조선 땅까지 왔던 것이겠죠.
자, 우리 친구들, 오늘은 부활절이에요. 한번 물어볼까요? 예수님 부활해서 기쁜 사람? 막 너무 기뻐요. 막 가슴이 막 뛰고 그래요. 우리 기쁜 친구들도 있고 그래요. 그러면 우리들은 그래요. 예수님 잘 믿으니까 예수님의 부활이 기쁘지요. 그러면 내 주변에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 중에 부활절이라고 해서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을까요? 세상 사람들은 부활절이 돼도 기쁜 줄도 모르고 살아요. 좋은 줄도 모르고 살아요. 그 부활절이야? 그게 뭐야? 뭐 그게 말이 돼? 이런 생각을 하거나, 또 심지어는 우리 예수님 믿는 교회 다니는 친구들 중에도 부활절이 돼도 부활절 뭐예요? 계란 주는 날이에요? 그냥 이러고 끝나는 친구들도 있어요. 왜 그럴까? 왜 그럴까? 그것은 어쩌면 우리들이 이 예수님의 귀한 사랑을, 이 귀한 부활의 은혜와 능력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지 않기 때문에 그런 걸 거예요. 서서평 선교사님은 그 사랑을 나누었어요. 많은 사람들은 그 사랑에 감동하며 감탄하며 예수님을 믿었고, 그 사랑이 지금까지도 기억이 돼서 아까 보았죠? 아직까지 이렇게 서서평 길을 만들어서 이렇게 아직도 그분의 사랑을 기억하고 있고, 또 그분이 전해준 예수님을 생각하고 있지요. 그리고 아까 보셨던 것처럼 100년이 지났지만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도 그가 주었던 사랑을 우리 또 기억하고 있어요. 이를 통해서 또 그 선교사님이 만났던 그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을 또 우리가 기억할 수 있는 거죠. 자, 우리 친구들, 부활절이에요. 뭐 기쁘다 한다고 기뻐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리 친구들이 이 예수님의 이 귀한 사랑을 주변 친구들과 사람들과 나눌 때 정말 세상 사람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기뻐하고 정말 이 부활절이 정말 기쁜 날이 될 거예요. 이 선교사님처럼 여러분 가진 거 다 나눠주라 이런 말은 아니에요. 주변 친구들에게 나의 것을 양보하고 또 내가 가진 것을 함께 나누기도 하고, 이런 예수님의 사랑을 오늘 여러분이 전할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럴 때 정말 이 부활의 기쁨은 모든 사람 가운데 온 세상에 널리 널리 퍼질 겁니다. 이 부활의 기쁨을 많은 사람들과 나누는 우리 하나님께 칭찬받고 또 그래서 하나님께 귀하게 쓰임받는 우리 영화초등학교 친구들이 다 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 친구들 부활절 예배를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예수님께서 우리 죄를 위해서 십자가 지시고 모든 죽음의 세력을 이기고 부활하셨는데 부활의 기쁨이 우리 친구들의 마음 가운데, 삶 가운데 늘 함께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우리 오늘 만난 이 서서평 선교사님처럼 그 예수님의 사랑을 진심으로 주변 친구들에게, 가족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영화초등학교 친구들이 되게 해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를 한 후 강주일 목사님께서 축복해 주심으로 영화 어린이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아멘. 기도합니다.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함께하시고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은혜가 오늘 부활절 예배를 드리며 주님의 사랑을 온 세상에 전하고 나누기를 결심하는 우리 사랑하는 영화초등학교 친구들 위해, 그리고 모든 선생님들, 교직원들 위해 이 학교 가운데 늘 함께 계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